그대가 그립습니다. 내 가슴 오직 한 사람, 문득 올려다본 저 하늘에 떠가는 작은 그리움 하나. 언제나 살기 힘겨울 때도 늘 곁에서 함께 한 사람, 그 한마디 전하지 못한 말, 그대는 나의 전부입니다. 그대가 없는 빈자리, 지워질 수 없는 그때 그 추억이 텅 빈 내 가슴을 비워도 그대 하나만큼은 비울 수 없네요. 언제나 그대를 많이 사랑해요. 그대 나를 잊게 한 사람, 내 가슴엔 곁에 함께한 그대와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. 그대가 없는 빈자리, 지워질 수 없는 그때 그 추억이 텅 빈 내 가슴을 비워도 그대 하나만큼은 비울 수 없네요. 언제나 그대를 많이 사랑해요. 그대 나를 잊게 한 사람, 내 가슴엔 곁에 함께한 그대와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. 이 세상 그대뿐인 내가 많이 사랑해요. 바라만 봐도 좋은 사랑, 늘 그때같이 내 그대와 영원히 늘 사랑의 꿈을 꾸어요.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카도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시즌 마지막 촬영을 나왔어요. 네. 촬영을 나왔는데, 시즌 때도 안 그랬는데 지금 자리가 붕어 하시는 분들 또 무슨 행사가 있나 봐요. 그래서 붕어 행사랑 또 타카페 또 모임이 있는지 자리가 북적북적하네요. 솔직히 시즌이 끝나가서 좀 한산하고 막 이런 생각만 하다가 와갖고 지금 주차할 데가 없어서 저 밑으로 지금 주차를 했고요. 아침에 왔는데 깜짝 놀랐어요. 주차장에 자리할 데가 없고요. 벚꽃이 이미 끝났네요. 벚꽃이 막 떨어질 때 했었는데 이미 끝났네요. 오늘 타카페도 지금 한쪽 땅 쪽을 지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붕어에서 오늘 행사가 있나 봐요. 그래서 많으신 분들이 와갖고 자리가 꽉 찼습니다. 꽉 찼고, 송어터에는 이렇게 오손도손 이제 한가하게 하고 있어요. 자리가 없진 않고, 예, 한가지 하고 있고, 지금 마지막 오늘 송어 낚시를 이제 해볼 생각이고요. 한 해 동안 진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아껴 주시고 인사해 주시고 좀 생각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뜻깊은 한 해였어요. 올 한 해는 제가 결승도 올랐고, 그리고 나름대로 광탈보다는 좀 뭐랄까 약간 그래도 좀 송어를 하면서 또 보람찼던 하루 같아요. 네, 그래서 뜻깊은 날날이었던 것 같고요. 장강 같은 경우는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필드, 진짜 큰 마음의 안식처, 뭐 이런 종류의 진짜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필드 같아요. 그래서 내년도 또 벌써 장강에는 어떤 또 일이 벌어질까 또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, 이제 이 아쉬운 필드를 이제 뒤로 하고, 예, 올해 마지막 이제 촬영을 하고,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인사하려고 촬영을 또 나왔습니다. 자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상한 바나나 던져서 일단 한 마리 잡고 시작해야겠다. 제 첫 번째 루어는 상한 바나나 원본이었습니다.
빠진 사람이 왕이님도 빠지고 하얀부모님도 빠지고.
하, 계속 플레이 버튼을 안 켜네. 아, 자꾸. 이 티그레벨 같은 경우는 바닥을 꼭 가라앉혀준, 바닥에서 끌어오는 걸 되게 중요해요. 바닥에서 항상 이 바닥에 떠서 오면은 액션이 안 나오니까. 그래서 잘게 끊어주는 거. 저 같은 경우는 잘게 끊어주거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끌고 오다가 또 멈춰요. 바닥을 완전히 가라앉히는 거죠. 완전 슬로우 릴링이나, 그리고 천천히 똑똑똑 끊어서 크게 대지막기를 주면 루어가 떠서 오기 때문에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캐스팅 후에 bail을 닫을 때 이 티그레블보다 더 빨리 먼저 bail을 닫아야 그 떨어지는 이제 falling bite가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티그라벨 캐스팅 할 때는 bail을 항상 먼저 착수 전에 bail을 먼저 닫아주는 그런 습관이 있어야 티그라벨 할 때 좋다고 합니다. 제가 요 같은 경우는 저 레쳇 그 철원 형님 스푼이긴 한데 이게 두 가지예요. 레드랑 그리고 글로우 두 가지 버전인데, 지금 제가 현재 쓰는 건 레드예요. 이제 레드를 다 쓰게 이제 해서 안 나오면 글로우로 바꿔요, 제가.
그래서 글로로 던지면 둘 중에 하나는 꼭 여지없이 물어주더라고요. 자, 한번 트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캐스팅 할 때는 이 루어가 요만큼 담궈져 있는 게 좋아요. 왜냐, 요 위에서는 출렁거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맞춘 다음에 그대로 던져주고 먼저 닫아주세요. 그러면 바닥 가라앉을 동안 폴링 바이트가 나올 확률이 많다고 합니다. 그건 이제 복골복이니까. 그 다음에 로드를 들고 있으면 라인이 바닥을 찍으면 라인이 쫙 가라앉겠죠. 자, 가라앉았습니다. 그럼 천천히 처음에는 끊어치기를 합니다. 한 8번 내지 9번 정도 한 바퀴에 이렇게 끊어요. 그리고 로드는 제 쪽에서 45도 정도, 그래서 라인하고는 거의 90도 정도 이렇게. 왜냐면 걸렸을 때 자동 훅 세트이 될 수 있도록. 그래서 일본 스텝 같은 경우는 옆에 그 릴 스탠드를 다리에다 딱 대고 그리고 나서 정교하게 끊더라고요. 일정한 액션이 중요하다고 합니다. 아, 여러분 농담이 아니라 진짜. 아, 좀 더 놔뒀어야 되는데. 아, 씨. 어? 아, 진짜. 와서 막 쪼는 그런 입질이었는데, 아, 씨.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또 바꾸겠습니다.
아, 하자마자 잡아? 대박인데?
두 마리요.
정들었던 내 젊은 날 이제는 안녕.
상한 바나나로 팀들끼리 이제 스푼 해서 이겼습니다. 4명 중에 1등 했어요. 이렇게 상한 바나나는 저한테 진짜 없어서는 안 될 루어가 되었습니다.
오늘 괜찮아요.
고맙다. <laughs> 한 해 동안 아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낚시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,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고, 한 해 동안 또 아카를 많이 사랑해 감사하고요. 내년에 또 기분 좋게 여러분들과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종종 배스로 또 인사드릴 거고요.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까먹지 않도록 종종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해 동안 너무 감사합니다. 이상 아카도라였습니다.
이듬해 질려 꽃 피는 봄 한여름밤의 가을 타 겨울 내린 눈, 봄, 여름, 가을, 겨울.
어, 성철아.
영상 봤어, 안 봤어?
봤어.
봤으면 잘 봤네, 안 봤네 댓글 달아야 될 거 아니야. 사람 진짜 그런 식으로 무관심할래? 돈을 얼마나 썼는데?
아니, 내가 거기다가 내가 어떻게 달아? 창피하게.
누나가 지화정인지 아무도 몰라.
어.
그냥 댓글 영상 잘 봤습니다 그러면 아, 누나도 봤구나 이렇게 알지. 걷다 대고 내가 요번에 출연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쓸 거 아니잖아.
아,
그럼 영상 잘 봤습니다 그럼 되잖아. 그럼 누나도 봤구나 알잖아 내가.
어, 어.
어때, 마음에 들어?
야, 당구 치는 거 왜 올렸어?
누나 뒤태가 좋더라고. 그래서 뒤태 올리려다가 아, 누나 힙이 나와서 내가 일부러 안 올렸어.
어, 그랬어?
응.
응.
누나 별론가 보다 영상 보고.
아니, 창피하지, 나는.
근데 누나인지 아무도 모를 거 아니야.
그럴까?
누나 얼굴을 비춰서 뭘 했어.
아니, 내가, 나 아는 사람이 그거 너 거 볼 사람, 볼 그게 확률이 없지?
그 동생한테 해서 동생 섭외 좀 해봐.
동생? 사촌 동생?
어, 어.
어,
그 동생, 그래서 일단 누나가 한 거를 보여줘야지 그 동생도 나도 해볼래 그럴 거 아니야.
어. 아, 그러는 거야?
그럼. 그러니까 해서 내년에 한번 찍자. 올해는 너무 갑작스러워서 못할 것 같고. 시즌도 끝난 마다 누나 생각나지 않아 손맛이?
어, 어, 야, 근데 너 낚시터야?
어. <laughs> 왜?
그냥 소리 나서.
어?
소리 나.
소리 나서?
아.
음.